자, 이제는 분산, 평균 이런 쪽에 이제 단원을 좀 나갈 건데, 우선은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대표값이라는 것과 대푯값, 그다음에 산포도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 자, 대표값에 대한 것은 평균이 제일 많이 쓰이고, 그다음에 중앙값, 최빈값 이렇게 많이 쓰여. 자, 산포도는 분산이랑 표준편차 이런 것을 말하는 거야. 자, 대표값은 어떤 자료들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얘네들을 대표할 수 있는 숫자를 말해달라 이 말인 거고, 그 다음에 산포도는 평균으로부터 이런 자료들이 얼만큼 떨어져 있냐 뭐 그 정도를 나타낸다고 보면 돼. 알겠지? 자, 근데 <clears throat> 그 평균은 구할 줄 다 알 테고, 중앙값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이런 문제로 한번 봤을 때는 우리가 십삼, 십사, 십오, 십오, 그다음에 십육, 십팔, 십팔, 십구 이렇게 총 여덟 개 숫자를 재배치하게 되겠지. 재배치한 다음에 여기서 여기 가운데 이렇게 하나씩 줄여 나가 가지고 얘네들의 평균을 내면 돼. 그러면은 십오랑 십육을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누면 되겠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없는 홀수개의 숫자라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줄여나가서 얘가 중앙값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최빈값에 대해서 조금 헷갈려하는 학생이 있어. 그래서 이거 좀 설명을 해줄게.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최빈값이 없어. 최소한 두 개 이상의 숫자가 나와야 돼. 그 다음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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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이렇게 나왔을 때는 일이 세 번 나왔으니까 제일 빈번하게 나온 숫자 최빈값 일이 최빈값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일, 일, 이, 이, 삼, 삼 이렇게 되어 있을 때는 똑같이 두 번씩 나왔기 때문에 최빈값은 일하고 이랑 삼, 세 개 숫자를 말해줘야 돼. 얘랑은 다르지. 이때는 다 한 번씩 나왔지만 최빈값이 일, 이, 삼, 사, 오라고 하지 않아. 그런데 이렇게 두 개씩, 두 개 이상씩이야. 한 개는 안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얘네들은 최빈값이 일, 이, 삼이라고 하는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이십사 번 이런 거 좀 설명 좀 해줄게.
대표값에는 평균과 중앙값, 최빈값이 있으니까 얘는 땡이겠네. 일 번 땡인 거고. 편차의 제곱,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분산이라고 한다 라고 해야 되겠네. 자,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그 변량은 평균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 선생님이 그림을 하나 알려줄게. 자, 여기가 중앙이 평균이야. 자, 여기를 평균이라고 생각을 해봐. 자, 표준 편차가 작으면은, 분산이 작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려져. 자, 그 다음에 분산이 크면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이렇게 좀 완만하게. 자, 그럼 평균으로부터 여기가 지금 높잖아. 여기 수치가 높지? 그럼 평균으로부터 많이 떨어져 있는 거야. 분산이 크면은 분포된 정도가 크다고 하면 돼. 그래서 지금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표준 편차가 작은 건 분산이 작은 거니까 이런 그림이야. 자, 이런 그림이니까 평균에서 많이 몰려있지, 이쪽에. 그러니까 분산이 작다는 거는 평균에 많이 붙어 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조금 헷갈려 하는 표현이 고르다라는 표현인데, 고르다. 자, 여기서는 이 그림에서 고르다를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분산이 작은 게 고르다라고 외우면 돼. 고르다. 그래서 분작고라고 외우자. 이거 하나만 정확하게 외우면 돼. 분작고. 그러면은 유용하게 쓸 수 있어. 분산이 작은 게 고르면 표준 편차가 작은 게 고른 거겠지? 그러면 표준 편차가 작을 때는 굳이 외울 필요가 없지. 분산이 작은 걸로 우리가 유도를 해내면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자료의 변량이 모두 같으면은 그 변량이 최빈값이다. 자, 이거는 맞겠죠. 변량이 같으면은. <clears throat> 극단적인 값이 있으면은 평균보다 <clears throat> 중앙값이 그 자료의 중심의 경향을 더 잘 나타내어 준다. 음. 자, 이것도 맞는 소리야. 자, 그래서 답은 사 번과 오 번이 되겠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보자. 편차를 구하려면은 변량에서 평균을 구해가지고 평균을 빼야 되는 거잖아. 자, 이 순서 중요하다고 했지? 자, 그러면 일 번은 맞는 거야. 자, 근데 지금 옳지 않은 거 찾으니까 답은 아니겠네. 자, 대표값에는 중, 평균값, 평균 중앙값, 최빈값 등이 있다. 이것도 맞는 말이네. 자, 절대, 편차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그 변량은 평균에 가까이 있다. 맞는 말이에요. 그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을 때 다 더해가지고 오로 나누면 평균이 삼이란 말이지. 자, 평균이 삼이야. 자, 그럼 여기서 삼을 빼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절대값이 얘는 이고 얘도 절대값이 이니까 삼으로부터 두 칸 떨어져 있는 거잖아. 그래서 떨어져 있는 정도가 작을수록 절대값이 작은 게 되겠지. 편차의 평균으로, 이거는 편차 제곱의 평균인 거지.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클수록, 자, 그럼 그림 두 개 이렇게 그려주고 표준 편차 작은 거, 표준 편차 큰 거 이렇게 나눈 다음에 그 표준 편차가 클수록, 자, 이렇게 클수록 분포 상태는 평균을 중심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정도가 크지. 얘는 많이 몰려 있는 거고 얘는 흩어져 있는 거고. 알겠지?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